죽기 전에 다 먹고 죽자.
<laughs>
저 벌써 절반 남았어.
와, 해볼만해. 나왔잖아, 이거.
짝꿍도 한국.
믿겨지지가 않아. 눈앞에서 이렇게 가까이서 나 먹방을 한 처음 봐.
그
코요태입니다.
네.
반갑습니다. 이 누추한 곳에 100만 유튜버가 이 누추한 곳에 모셔보겠습니다.
드린다니까. 예. 와.
히밥씨 나와주세요. 앉으시면 됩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히밥입니다.
예, 앉으세요.
예, 아.
저희가 이제 먹방을 찍기 전에 컨텐츠를 만들어내려고 어거지로 짜맞춘 것 같긴 해요.
네. 아, 네. 어떻게든 뽑으려고.
예.
그렇죠. 네.
예.
고민이 혹시 있으신가요?
제가 방금 전에 생각했거든요.
오, 예.
네. 요즘 약간 스케줄이 좀 많아져가지고
아, 이거 바쁘죠?
진짜 바쁘시더라고.
네.
네, 좀 일이 끝나면 잠을 자야 되잖아요.
네.
근데 술 마시러 가요.
어?
그럴 수 있지 뭐.
왜요?
근데 그게 너무 너무 반복돼가지고 네, 지금 하루에 한 2시간씩 자고 있어요.
잠을 안 자고요? 어?
괜찮아요. 지금 나이가 실례가 안 되는.
26살입니다.
아, 괜찮아요.
아이, 그럼 한참 되네.
아이고, 괜찮아요.
아, 제가 고민이 없네요.
많이 먹을 때지.
아이고, 더 놀아도 돼요.
예, 그럼.
아니,
본인이 겪으면서 이제 깨달을 거예요.
아, 몸이 힘들다.
<laughs> 예.
본인이 느낄 때는 조금 늦을 수가 있어요.
<laughs> 그 옆에 사람 말 조금 들으면서, 네.
예. 그러니까 그게 고민인 거예요?
사실 고민이 딱 <laughs>
자, 여기서 끝났습니다. 그냥 드시는 걸로.
뭐 한번 드실 때 몇 시간씩?
기본 두세 시간.
이게 두세 시간을 밥을 먹을 수 있어요? 언니라고 불러도 돼요? <laughs> 히밥 언니.
딱 속으로 따지면 제가 언니겠죠?
그래요.
그럼.
엄청 언니지.
아, 그러겠다.
지금 너무 잘 되고 있어서 고민이에요? 아니면은
연애를
네.
지금 하고 계신 거 아니죠?
약 3년?
예?
너무 궁금해. <laughs>
니네가 이러니까 연애를 못하는 거야. 니네가 이러니까.
아, 잘못.
자, 드디어 음식이 도착했어요.
와!
야!
지금 저희가 4명인데 피자가 4판이에요.
근데 원래 1일 1판 아니에요?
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
아, 그래요? 세 명이서 한 판 먹었는데 우리?
네.
네, 저희가 히밥 씨를 모셨으니까 저희도 1일 1판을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
네.
좋아요.
아, 저는 제 거 다 먹겠습니다. 네, 다.
오! 개인전 아시죠?
개인전이요?
네.
아, 일단은요, 일단은 해보고.
일단은 우와, 맛있다.
와, 다 달라!
다른데?
지금 반반이잖아. 근데 4판이라서 지금 8가지 맛인 거야.
와.
8가지 맛인데 난 이 8가지 맛을 다 맛볼 수 없잖아. 그럼 나는 왜 이렇게 억울해? 잘라서 먹으면 안 돼? 맛만 보고 싶은데?
언니 그렇게 나약하지 않아요, 사람.
그럼.
아니, 약간 정준호 같은데? 준호 오빠가 내가 아, 나 배가 찢어질 것 같아 했대. 신지야, 위는 그렇게 쉽게 찢어지지 않아. 와, 난 뭘 먹어야 돼? 와, 난, 와, 제일 작은 걸 먹어야겠다.
맛있다.
야, 맛있다, 이거 피자.
맛있다.
응.
많이 먹으려면 빨리 먹는 게 좋아요? 천천히 먹는 게 많이 먹어요?
빨리 먹는 게 저는 많이 먹는 것 같은데?
그지?
위가 모르게 그냥 집어넣어요.
빨리 그냥 위가.
아, 이거 몰라. 와.
맛있어, 맛있다.
오빠 내일 촬영 없어?
아, 있어.
관리를 좀 해봐.
먹는 속도가 비슷하네요.
네.
응.
이거 너무 맛있죠?
역시 피자는 따끈할 때 먹어야 돼.
맞아, 맞아.
다 미쳤다.
진짜 맛있다. 이거 맛집이네.
목표 같은 거 있어요? 먹방 목표 이런 거?
죽기 전에 세상 음식 다 먹고 죽자.
딱 괜찮아 지금 순간? 바꿔 바꿔.
교환해야 된댔어.
어.
와, 불고기 완전 실해, 엄청 실해. 아, 완전 맛있어요?
완전
형, 나도 하나만.
와, 이거 훌륭하네.
그냥 다른 피자랑 좀 다르다 여기.
저 벌써 절반 사라졌어.
와, 해볼만해. 어, 나왔잖아 이거
아 근데 이거 불고기는 진짜 너무 맛있다. 그죠?
베스트, 베스트.
나 왜 이렇게 많지? 이거 놓은 거 아니야?
하나씩 물물 교환한 거야.
나 많이 먹었는데? 이번 양념은 왜 이렇게 없지?
어?
나 비싸게 먹은 거 같은데? 왜?
이거 하지 마.
한 판 다 먹었어 벌써. 먹었어 벌써.
뭐 퍼포먼스 보는 거 같아. 야, 이게 이렇게 멋있구나.
와.
졸리신 것 같은데? 짬뽕 언제 오지?
뭐야?
먹으면서 먹는 생각하는 거예요? 끝!
종민이 형 반판?
나 두 개 먹었어,
나 반판.
나 반판.
두 개. 아, 충격적이야.
내가
아, 저 지금 뭐 먹은지 모르겠어요.
에?
에피타이저 느낌?
샐러드?
샐러드.
아, 국물 좀 드셔야 돼 이게 지금.
네, 드셔야 되니까.
와, 진짜 뭔가 만찬 같다 뭔가.
만찬인데 앞에 세 글자가 붙어야 돼.
뭐?
최후의 만찬.
아, 맛있어.
짬뽕도 평타?
맞아, 평타, 평타. 와, 짜장 맛있다.
짜장 맛있어요?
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불어, 아이고, 불어, 불어서 먹어요.
뜨거운 것도 막 드세요?
뜨거운 거 잘 못 먹어요. 근데 이거 지금 별로 안 뜨거워서.
연기가 이렇게 나는데?
와, 흡입이다 흡입.
근데 그 도대체 만두는 언제 먹는 거예요?
지금 하고 계시네요.
아.
소고기 만두.
소고기 만두. 와, 이것도 한 판씩인가요?
와, 중국에서 먹던 그 맛이다.
그래요, 중국식.
네.
근데 종민 오빠는 좋아할 맛이야.
안 가려요, 음식?
종민 오빠 고수도 엄청 좋아하고요.
아, 진짜?
예.
그러니까 향이 너무 좋다.
맛있어요?
왜 이렇게 잘 먹는 거야? 약간 입에서 녹는 느낌이야, 만두가. 아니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내가 볼 땐 지금 이거 히밥 씨가 먹는 속도를 못 따라가요. 다 먹었어요.
아니, 와.
퍼포먼스.
우와.
30개 끝났습니다. 자, 저희가 조리대가 고장이 나가지고 만두를 찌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잠깐 끊었었어요.
네. 네.
여기?
왼쪽에.
새우?
그 다음에 가운데가 전복 만두.
우와, 전복만두가 있어?
전복.
까만 게 전복.
아니 잠깐 쉬었더니 배가 터질 것 같아.
네.
그래, 원래 그래서 계속 먹어야 되는 거야.
그러니까.
그냥 어차피 내 건 것 같아.
김종민이 새우 되게 좋아하는데 지금 못 먹은 거면 꽉 찬 거야.
종목이 달라지니까 들어가시는 거 들어가요?
나는 아까 많이 애들처럼 미련하게 먹지 않았거든.
우와.
아, 맛있다.
앞에 놔줄게.
감사합니다.
우리 히밥이 앞에 놔줄게, 언니가.
진짜 맛있다.
지금 10이 max고 1이 하나도 안 먹은 거면 지금 몇 정도 됐어요?
네. 지금요? 2.5?
네? 2.5요?
아, 될 게 아니라니까, 무슨.
와, 아예 너희 이런 분을 데리고 오면 어떻게 우리한테.
운이는 잘 못 드신다고 해서 오늘 또 따로.
끝났어요. 두 판 클리어. 히밥님의 속도에 우리 조리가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요. 죄송할 따름이에요.
히밥님은 앞으로 도전하고 싶은 그런 종목이 있어요?
저 베트남 가서 쌀국수 하루 종일 먹기.
와.
쌀국수 가게 엄청 많잖아요. 그거 하나씩 돌아다녀서 한 그릇씩 한 그릇씩 해서 밥차 불러서 나 혼자 먹기.
네. 와. 와! 대박, 대박! 대박! 와! 아, 온다, 온다, 온다.
온다 온다.
야, 아, 우와.
괜찮아요?
하나, 둘, 셋, 짠.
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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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라면 진짜 맛있다.
이게 지금
와. 근데 진짜 라면 잘 끓이셨다.
미치겠다 진짜.
누가 끓인
느껴지지가 않아. 내 눈앞에서 이렇게 가까이에서 나 먹방을 난 처음 봐.
배 터지실 것 같은데?
맛은 같이 봐야지.
같이 먹어도 옆에서 먹어줘야지, 그죠?
동생이 다 같이 끓였는데 그럼 옆에서 먹어줘야지.
네.
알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짠. 처음 드시는 거야.
지금 이제 시작하는 것 같아, 약간.
와, 진짜 잘 끓였다. 제가 딱 좋아하는 면이에요.
와, 맛있다.
맛있다, 맛있다.
물을 어떻게 이렇게 잘 맞춰서 간간하게 잘 끓였지?
와, 첫 끼다, 첫 끼. <laughs> 내가 이렇게 약재였다는 걸 난 몰랐어.
사실 우리 안에서는 종민이 형이 최고였었기 때문에 난 사실 내심 종민이 형이 기대 좀 했거든? 근데 <laughs>
머리 묶잖아.
엄두가 안 나다, 엄두가.
와, 그러니
미안하네.
야, 나 호동형 먹는 것도 봤지만 이건 다르다.
아, 저 선배님이랑도 하고 있습니다.
예. 아, 이걸 설 들어가는 거?
네, 그거 하고 있는데 저 그만 먹으래요.
이기지?
나는 배가 터질 것 같고 찢을 것 같은데.
아, 그러니까 우리랑 달라. 누나라고 해.
아, 오늘 동생 많이 생겼네.
네, 언니. 예.
와, 국물 진짜 좋다.
아.
아.
와!
밥 주세요, 밥! 아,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, 진짜.
아.
죄송해요. 간에 기별도 안 가게 해서.
아니, 약간 코스 요리 먹는 기분이었어요.
우리가 너무 미안해요.
<laughs> 아니.
뭐 일부러 우리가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상황이 열악해서 그런 건데 유쾌하게 이 상황을 다 받아들여 주시고 맛있게 즐겁게 먹어줘가지고 그리고 감사할 뿐이에요.
네.
그리고 종민이 오빠는 앞으로 어디 가서 잘 먹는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
네.
나는 못 먹는 사람이야.
진짜 못 먹는 사람이었어.
난 소식이야.
소식가.
소식아.
진짜로 음식을 즐기면서 맛있게 먹고 우리랑 얘기도 하고 저 이만큼 많이 먹을 수 있어요. 그런 유튜버가 아니라는 거를 제가
악으로 막.
그래.
진짜 음식을 사랑하고 음식을 좋아해서 먹는다는 게 너무너무 느껴져가지고 잘 이렇게 못 드시는 분들은 그래서 먹방 보시나 보다 그 생각도 들었어요.
네. 그러니까.
맞아.
내가 할 수 없는 걸 대신 맛있게 즐겨주니까.
아, 그렇게 얘기해 주니까 너무 감사한데요?
아, 그거 아니에요?
이런 자리에서 밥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.
아, 진짜로요?
네.
뭐 해드린 게 없어가지고 차린 것도 없고.
네. 맛있는 거.
같이 있어준 게 좋은데요?
<laughs> 다른 사람 배불러서 가는데.
그리고 앞으로 다음에 저희도 한번 아니구나.
<laughs>
우리는 가서 해줄 게 없구나. 해줄 게 없어.
아니요, 해주세요, 해주세요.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
해줄 게 없잖아 우리가.
아, 알았어요.
필요한 게 있으면은 그때 우리도 꼭 놀러 갈게요.
네. 아,
네.
네.
그럼 감사합니다.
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.